첫 소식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부산에서 6년 만에 정상회담을 가졌습니다. 두 정상의 만남으로 미중 무역 분쟁은 숨고르기 국면에 접어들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은 부산 김해 공군기지에서 약 100분간의 회담을 진행했습니다. 회담 직후 전용기 에어포스원을 타고 출국한 트럼프 대통령은 기내에서 진행한 약식 기자회견에서 희토류 문제는 전부 해결됐다고 언급했는데요. 중국이 희토류 수출 통제를 1년간 유예하기로 했으며 매년 유예를 연장할 것으로 예상된다는 내용입니다. 이와 함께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에 부과해온 펜타닐 관세를 종전 20%에서 10%로 낮췄다고도 전했습니다. 이처럼 양국이 한 발씩 물러나면서 미중 무역전쟁은 파국을 피하며 일시적인 숨고르기 국면에 돌입했습니다. 아울러 트럼프 대통령은 내년 4월 중국을 방문할 예정이며 그 이후 시 주석이 미국으로 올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트럼프 대통령은 1박 2일간의 방한 일정 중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을 만나지 못하고 떠났습니다. 너무 바빠서 김 위원장을 만나지 못했다고 언급한 트럼프 대통령은 다시 돌아올 것을 예고했습니다.